셋. 안녕하십니까, 심사장 프로젝트의 심준서입니다. 오랜만에 외부 현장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여러 영상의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일은 삼성전자 화성캠퍼스에서 전기 작업을 하고 있고 주말은 외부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외부 현장은 현장 숙련도가 쌓임에 따라 단가가 높아지고, 그에 따라 전동 공구를 잡는 일이 제법 늘었습니다. 이에 촬영이 녹록지 않아 짧게나마 쇼츠 영상을 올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미리 양해를 구하고 외부 현장의 작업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가시죠. 얼른 가자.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짬뽕 드셨네. 야야야 이렇게 살아가고. 드디어 파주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공공 시 삼십사 분이네요. 이제 들어가서 씻고 편집 좀 하다가 자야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아,
잘 다녀, 가든.
음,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음,
나중에 엄마 이거 잘 볼 건데. 머리는 감은 거야, 물 뿌린 거야?
물 뿌렸지.
갔다 올게.
현재 시각은 공칠 시 삼십일 분이고 현장으로 바로 가기 때문에 오늘은 비교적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오늘 할 작업은 조경인데 일종의 플랜테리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랜테리어 작업을 하면서 내년 오월에 세상의 빛을 볼 저의 공간을 어, 어떻게 채울지도 고민도 하고 인사이트도 생기는 그런 좋은 작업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이 멋진 청년이 왔네. 오, 못 받았어. 우리 친구 못 받았어. 조심해. 알았지?
요거 두 장 절로 가자고 일단. 돼요? 가시죠. 이게 밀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거 한 장, 저거 한, 한, 한 사람이 두 장.
아, 동영상 찍는 거야?
네.
이렇게 올라가. 요쪽 편, 요쪽 철판을 좀 밀어봐.
네.
오케이, 써. 자, 이거 한번 해줘. 넓은 데를 하나. 엑스레이 찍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 빛이 다 오는 거야. 갈 때가 아니라.
이게 갈대예요?
아니, 억세.
나무 저렇게 하는구나.
천천히 가게. 좌식, 좌식. 또 좌식.
다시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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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라게. 자, 뒤쓰라게. 또. 여기 또, 또. 오케이. 또.
어,
살짝 달고. 이렇게 한번 바닥에 한번 찍어. 그냥 거기 맞춰서 해.
아저씨 이쪽 먼저 오시래요.
오.
이쪽으로 절로 이동해서 해. 거기 키가 안 다니까는.
그 발판 갖다 드릴까요? 아까 쓰던 거.
어째서.
빨, 팔레트에 올려가지고. 아까 그
어, 그래 발판이 되지.
네, 많이 찍고 올게요.
어, 되는 것만 해, 되는 것만. 저 발판 갖고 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뒤집어서 반대로. 아, 됐어, 됐어. 아니. 아, 처음서부터. 아니, 왜 양쪽으로 해? 한쪽만 해, 한쪽만. 나중에 뛰기 힘들어.
오른쪽.
이거 올릴까? 너무 많이 떠. 위에는 나중에 해도 돼. 한꺼번에 하자. 쓰라게, 쓰라게.
여기 한.
오늘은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무전기, 저 무전기, 무전기 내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온줄 몰랐다고?
네, 바쁘셔서 인사를 못 드렸어요.
아이고, 오자마자 인사하지.
아, 죄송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밥 먹으러 갑시다.
전국에서 왔어, 전국에서.
전곡이요?
나는 의정부에서 오고,
전곡, 전곡은 여기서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전국이라는 거 아니에요? 전국?
아, 전국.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됐는데 다 먹고 찍어버린 스토리. <laughs> 강은아 어딨니? 이거 어딘가 숨어있겠지?
가 보이면 안 좋잖아요. 그죠? 안으로 들어온 게 낫죠? 그죠? 안으로 들어온 게 낫죠? 체인지 여기.
<laughs> 실장님이 보, 보내가지고.
아예 그쪽은 그쪽뿐이구나 이러고.
아니, 내가, 내가 거기 가서 도와주라 그랬어. 제일, 제일 젊은 피라.
거기서 도와줄 사람 이 사람밖에 없어. 거기서 그 사람 말 듣고 할 사람.
응. 얼른 가.
네.
저기 하고. 그 계좌로 내가 저기 해서 대표님이 아마 송금 하실 거야.
고생, 네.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퇴근. 응, 그냥 나만 나올 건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좋아, 좋아.
야, 아직 살아있네, 폐활량.
그럼, 그럼. 고마워 얘들아.